빛나라 반딧불이호!
어, 운동장이 다 젖었잖아.
밖에서 못 놀겠다. 아, 얘들아, 우리 레오 아저씨 집에 놀러 갈래?
좋은 생각이야. 새 발명품이 있을지도 몰라. 어?
어?
저게 뭐지? 이상한 새네.
신기한 발명소 쪽으로 가는데? 따라가 보자. 응.
어.
레오 아저씨, 레오 아저씨!
네.
거북 스승님이 보내셨어요.
응?
안녕히 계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 얘들아. 어서들 오렴.
방금 그 새는 뭐예요?
거북 스승님의 편지를 갖고 온 새야.
어?
페루야, 잠깐만.
어, 예.
어디 보자. 집을 이사했다. 어차피 시간도 많을 테니까 우리 집에 놀러와.
어디로 이사 갔는데요?
남쪽 바다 삼 번가 반딧불이 섬.
반딧불이 섬?
거기는 도대체 어딜까?
가보면 알 수 있겠지. 마침 거북 스승님께 보여드릴 발명품도 있었거든. 내가 만든 최고의 발명품 슈퍼 자동차다.
굉장해요. 멋있어요.
당장 이 녀석을 타고 거북 스승님을 만나러 가보자.
<laughs> 기분 좋다. 정말 빠르다.
헤헤.
레오 아저씨, 이대로 가다간 바다에 빠질 거예요.
걱정 마, 무서워할 것 없어. 자, 모두 꽉 잡고 있어라.
나 알았다. 이제 보니 비행기였구나.
많이들 놀랐니?
저 진짜 간 떨어지는 줄 알았다고요.
어, 비 오나 봐요.
아니다, 구름 속이라 그런 거야.
이게 구름이에요?
구름이란 말이지. 아주 작은 물방울들이 모여서 생긴 거야.
정말요? 몰랐어요.
음, 옷이 젖어요.
알았다. 기다려봐.
우와, 갑자기 맑아졌어.
구름을 뚫고 올라오면 언제나 맑게 개어 있어.
그것도 놀라워요.
저도 그래요.
어, 저기 좀 봐.
어, 어, 섬이 굉장히 많아. 어느 게 거북 할아버지의 반딧불이 섬이지?
음, 이거 어려운데?
어서 오세요, 여러분. 거북 스승님의 반딧불이 섬은 이쪽이에요.
오, 제대로 찾아왔구나.
저긴가 보다. 좋아, 내려가자. 정말 오랜만입니다, 거북 스승님.
그동안 잘 지냈느냐, 레오야?
으짜!
물론이죠. 보시다시피 아주 팔팔합니다.
그거 참 다행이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너희도 잘 지냈니?
거북 스승님, 제가 새로 만든 발명품이 어떻습니까?
이걸로 뭘 할 수 있는데?
우선 자동차로 쓸 수 있죠.
음, 그것만으론 발명이라고 할 수 없지.
비행기로도 쓸 수 있어요.
이게 날았을 땐 얼마나 깜짝 놀랐다고요.
그리고
아, 그리고 땅에도 바다 위에도 착륙할 수 있고.
음,
별로인가요?
뭐 나쁘지는 않은데.
아,
그렇지. 내가 새로 발명한 걸 보여줄까?
보여주세요.
좋다, 따라와라. 모두 집 안으로 들어가자. 그럼 공개하겠다. 내가 새로 발명한 로봇인 정성을 다해 펭귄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머리 드시겠습니까?
난 딸기 케이크가 먹고 싶어.
나도야. 알겠습니다. 정성을 다해, 정성을 다해, 정성을 다해, 정성을 다해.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굉장한데? 맛있겠다.
너희들은 뭐가 먹고 싶으냐?
전 도넛이요.
전 문어빵이요.
알겠습니다. 정성을 다해, 정성을 다해, 정성을 다해, 정성을 다해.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와!
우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음,
그래, 맛은 어떠니?
맛있어요.
음?
최고예요.
어, 이 도넛에 문어빵 김이 붙어있어.
이 문어빵은 구멍이 뚫려 있어.
누구나 실수는 하는 법입니다.
어떠냐, 레오야?
정말 감탄했습니다. 거북 스승님, 역시 대단하세요.
오호호! 좋은 발명이란 모두를 기쁘게 만드는 것이다, 레오야.
모두를 기쁘게 하는 발명이요? 그렇지.
오? 레오야, 어디 가는 거냐?
자동차를 좀 고쳐보려고요.
그럼 거북 스승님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할아버지.
음, 그런데 이거 어디를 어떻게 고친 거냐?
그건 두고 보시면 압니다.
안녕히 계세요.
우와, 반딧불이다. 예쁘다.
오,
어떻습니까, 거북 스승님? 제 발명품 반딧불이 부르는 반딧불이호입니다.
반딧불이 호라. 오, 아주 잘했다.
고맙습니다, 거북 스승님.
레오 아저씨한테 거북 할아버지는 지금도 소중한 스승님이시네요.
당연하지. 나이를 먹어도 거북 스승님이 칭찬해 주시면 정말 기쁘거든.
우리도 무지개반 선생님이랑 계속 그렇게 지내면 좋겠다.
맞아.
그렇게 지내게 될 거야.